알로하, 안녕하세요. 하와이 부동산 로즈장입니다. 오늘 제 채널에서는요, 하와이 부동산이 아니라 제가 하와이를 정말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인 하와이 sunset top 5 spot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에서는 아주 활기찬 에너지가 가득한 와이키키에서의 sunset부터 정말 평온한 그 오아후섬의 서쪽에 있는 코올리나에서의 sunset까지 제가 직접 가서 찍고 제가 자주 다니는 그런 장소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꼭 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이제 와이키키 sunset부터 보시겠습니다. 와이키키는 활기차고 화려한 분위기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여기는 해변, 리조트, 상점, 레스토랑, 바 등 정말 다양한 시설들이 밀집되어 있어서 와이키키 갈 때마다 저는 항상 활기찬 분위기를 느끼는데요. 여기는 많은 관광객들, 여행객들이 모여서 다국적인 사람들의 웃음, 대화 소리가 울려 퍼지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독특하고 감동적입니다. 해가 서쪽 하늘을 향해서 아주 천천히 지는 동안 하늘이 아주 아름다운 cotton candy라고 하죠. 솜사탕 그런 색깔로 이제 물들게 됩니다. 이색적인 구름의 형태 그리고 환상적인 색감이 만들어내는 sunset은 정말 로맨틱하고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전보다 와이키키에 오는 관광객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와이키키에 오시면은 꼭 sunset 시간은 놓치지 않으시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 Top 5 sunset spot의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노스쇼어입니다. 오아후섬의 노스쇼어는요, 섬의 북쪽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sunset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장소 중 하나입니다. 이 지역은 섬의 자연적인 아름다움, 풍부한 해변을 제공하며 해안선을 따라서 다양한 관광 명소와 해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스쇼어에서 보는 아름다운 sunset은 정말 정말 인상적입니다.
주황색, 핑크색, 빨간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감이 하늘과 구름 사이에 이루어지면서요, 아주 환상적인 광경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하와이 방문을 하실 때는 꼭 노스쇼어를 일정에 포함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하와이 주 오아후섬의 화려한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이 전망대는 호놀룰루 도심에서 북쪽으로 약 16km 정도 떨어졌고요. 탄탈러스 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Panoramic한 그 view를 보여줍니다. 호놀룰루 시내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 와이키키 비치, 다이아몬드 헤드, 그리고 주변에 푸른 에메랄드 바다를 한눈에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sunset 시간에는요, 서쪽 하늘을 가득 아주 예쁘게 캔버스처럼 멋진 색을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야경 또한 아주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sunset 보시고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야경도 즐기시고 내려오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카카아코 Waterfront 공원 같은 경우는 카카아코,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참 많이 제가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던 하와이에서 콘도 중 가장 좋은 부촌이라고 알려졌는데요. 여튼 카카아코에 위치한 아름다운 public park입니다. 하와이, 그것도 오아후 하면은 다들 이제 많이 떠오르는 명소가 이제 세계적으로 가장 큰 야외 쇼핑센터인 알라모아나 쇼핑센터인데요. 바로 옆 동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주 좋은 위치, 그리고 걸어 다니시기 아주 편리하고요. Sunset 보시고 카카아코에는 정말 맛있는 맛집 레스토랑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분위기 좋은 바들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sunset 보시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저녁 시간을 보내는 것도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top 5 sunset spot. 대망의 다섯 번째는 바로 코올리나입니다. 코올리나는 오아후 섬의 서쪽에 위치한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여기는 그린라인으로 이제 개발구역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고급 리조트, 골프장, 해변, 레스토랑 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관광들에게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코올리나는 그린이 넓게 펼쳐진 풍부한 자연 환경과 아름다운 해안이 특징입니다. 여기는 이제 lagoon이 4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lagoon에서 바라보시는 sunset은 그야말로 정말 감동 그 자체입니다.
이 코올리나는요, Four Seasons, Marriott, 아울라니 등 고급 리조트랑 호텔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맛집 레스토랑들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답고 멋진 sunset을 감상하시고 식사하시는 것도 꼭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제 영상에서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sunset top 5 spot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밑에 커멘트에 여러분이 하와이 오셨을 때 sunset을 보시러 가시고 싶은 곳을 적어주세요. 제 다음 영상은 바로 하와이 주택입니다. 하와이 정말 아주 아주 따끈따끈하게 나온 주택 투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halo!